대구의 중심 달서구에서 달서구를 홍보할 수 있는 자유주제로 육십 초 이내의 숏폼 영상 공모전을 개최한다는 제보가 왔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어그로 기자의 담당 주무관 밀착 취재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숏폼 영상 공모전 개최한다는 말 사실입니까?
뭐예요?
육십 초 제한은 예태영 구청장 지시입니까?
이러세요. 어, 몰라요.
말씀 좀 해주세요, 담당자님.
어, 몰라요, 몰라요. 왜 이러세요?
아, 공모기간이 칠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라는데 담당자님 사실입니까? 말씀 좀 해주세요. 말씀 좀 해주세요. 말씀 좀 해주세요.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데 본인도 참여하실 건가요? 말씀 좀 해주세요. 총상금이 이백오십만 원이라는데 사실인가요? 담당자님 말씀 좀 해주세요. 일 등은 백만 원인데 사전인가요? 사원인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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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 좀 해주세요, 제발.
좀 쫓아오세요. 다 사실이에요.
어, 그런데 왜 도망가셨어요?
그러게요.
공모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